살은 빼고 싶은데 한 번도 운동을 해본 적이 없어요. 운동 뭐부터 해야 되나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 없나요?
다이어트 홈트를 시작하고 싶다고요? 그럼 초보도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는 basic 홈트 제가 알려드릴게요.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첫 홈트를 시작하는 헬린이들이 따라하면 좋은 짧은 10분 운동을 준비했어요. 시작해볼게요. 먼저 양다리는 골반 넓이보다 넓게 벌려요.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손이 자연스럽게 무릎에 닿도록 움직여요. 그대로 힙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낮춰줘요. 천천히 한쪽 손을 하늘을 향해 들어 올립니다. 반대도 들어 올려요. 아니, 이거 헬린이 용이라면서요. 너무 힘들잖아. 천천히 손을 내려서 원위치, 반대도 원위치. 엉덩이를 원래 포지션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엉덩이와 등으로 상체를 당겨 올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리와 무릎을 골반 넓이보다 넓게, 힙을 뒤로 쭉, 그 상태로 자세를 낮춰주고, 자, 이제 조금 힘들어집니다. 양손을 천천히 들어 올려요. 이때 날개뼈와 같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동작 내내 허벅지 윗부분, 기립근 모두 힘줘서 유지합니다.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마무리 자세. 자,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거예요. 발 넓이는 아까와 동일하게 골반보다 약간 넓게 벌려요. 그리고 손 동작을 잘 살펴주세요. 첫 번째 동작에서 내려앉았을 때 바로 그 자세를 바로 만들어 볼게요. 무릎은 완전 고정시킨 상태로 엉덩이만 뒤로 빠져있죠. 그대로 뒤꿈치부터 힘을 주면서 상체를 밀어 올려요. 손을 당겨 올렸다가 천장을 향해 쭉 뻗어 올리죠. 어깨 집었다가 차렷. 다시 이어서 바로 깊숙하게 힘을 빼줬다가 밀어 올립니다. 어깨, 천장. 네, 다른 각도에서도 보여줄게요. 힙을 뒤로 뺄 때 골반이 말리지 않아야 하고 힘차게 원위치로 돌아와서 상체 힘으로 쭉 뻗어요. 내려갈 때 호흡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자연스럽게 호흡해주세요.
후, 후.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근육을 사용하면서 동작을 해야 돼요. 그냥 막 앉았다 일어나면 운동이 제대로 되지 않을 뿐 아니라 각종 관절이 아플 수도 있겠죠. 힙이 뒤로 빠지는 순간 나의 골반이 말리지 않고 등이 굽지 않는 것을 꼭 거울과 동영상 속 자세를 비교하면서 따라해보세요. 자, 어때요? 할만하죠? 그럼 한 세트 더! 이제 좀 익숙해졌으니까 바로 자세 잡고 시작할게요. 측면 자세를 잘 봐주세요. 힙이 뒤로 빠져 있는데도 등이 굽거나 골반이 말리지 않죠. 이게 바로 포인트예요. 이쯤 되니 운동이 마냥 쉽진 않죠? 허벅지, 상체, 복부 모두 긴장하세요. 스쿼트 자세로 앉았을 때 역시 최대한 힙만 뒤로 빠지도록 동작을 해보세요. 위로 쭉! 위로 쭉! 상체의 힘도 함께 주면서 동작을 하는 거죠. 총 15번을 박자에 맞춰서 해보세요. 이때 무릎이 과도하게 펴지지 않는 것을 영상 속에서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운동하는 각도와 박자를 참고하면서 따라해보세요. 드디어 마지막 세트! 이제 설명 다 들었으니까 신나는 음악 한번 가볼까요?
Get up and go. What? Let's get it on. Let's get it on. Go one time, one time, do it good. Go two time, two time, do it better. One time, one time, do it good. Go two time, two time, do it better. I got plenty more where I come from, and I got love for all of y'all. You know me, I'm pretty cool, and I know that. Get to know me when I'm low, then you know me when I'm strong. This for my people, we don't stop here, we keep forth. I get up and go, go, anywhere I want go, and I play my own show. You can try the same, you can write my name, sunshine in the rain, Africa, the continent I'm coming from, you ain't. Do it how I do it, and I do it so well. If I want it, then I got it, 'cause I know myself well. Watch out, roughneck sister. Excuse me, mister, this your time to stop. Get up and go. Get up and go. Get up and go. Get up and go. Let's get it on. Let's get it on. Let's get it on. Go get up and go. What? Get up and go. Okay. Get up and go. Okay. Get up and go. All right. Get up and go. All right. Let's get it on. What? Let's get it on. What? Let's get it on. What? Let's get it on. Go one time, one time, do it good. Go two time, two time, do it better. One time, one time, do it good. Go two time, two time, do it better. Oh, oh, child, I'm feeling like a winner. Oh, child, I'm feeling like I wanna get buck wild. And then I do my style so well. You gotta ask me why, 'cause my time is ready, set.
자, 이제 마지막 동작이 남아있네요. 조금만 더 화이팅! 몸을 완전 테이블 자세로 만들어주고 대각선 방향에 손과 발을 든 상태로 버텨요. 코어 전체, 버티는 쪽 팔뚝 모두 힘이 들어가요. 복부 힘으로 무릎을 끌어당겨 모았다가 다시 길게 뻗어 버텨. 이대로 10초간 버틸 거예요. 자연스럽게 호흡을 해보세요. 보기에는 참 쉬워 보인다고요? 당장 한번 해봐! 당겼다가 그대로 호흡을 하면서 버텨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복부의 힘으로 당겼다가 뻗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반대편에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최대한 몸을 길게 뻗어서 버틸 거예요. 천천히 복부를 사용해서 당겼다가 뻗을 때에는 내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의 힘으로 꾹 눌러서 버텨주세요. 아, 내 팔뚝이 타들어가는 게 느껴진다. 하지만 참아야 해요. 마지막까지 계속 집중해보세요. 특히 버티는 쪽 팔뚝에 많은 힘이 들어갈 거예요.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천천히 동작을 따라해보세요. 마지막까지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드디어 운동 끝! 열심히 따라해 보셨나요? 제이제이는 2탄 운동 들고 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To be soon!